위로 시작하고 아래 위, 아, 위로 시작하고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하, 하, 아래 위 아래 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 아래 어 뭐 아래 아 잠깐만요. 위로 시작해서 아래 아 뭔데 아래 위 아래 위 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 위 빡치네. <laughs> 위 아래 아 잠깐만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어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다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아 뭔데 아래 위 아래 아 씨띠불 위 아래 아마 잠시 다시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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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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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위 아래 아 그... 창영님 오랜만이에요. 다시 한다. 아래 위 아래 엄마 다시 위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손가락 아 삥났어. 이거 순간 멈추고 좀 해줘 제발. 이거 멈추고 잠깐 해줘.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위가 아니네. 왜 왜 위가 아니지? 아래 위 아래 아, 아 소리 질렀나 내가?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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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좋아요. 다시 간다. 이제 아, 이제 아래로 시작. 아래로 시작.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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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음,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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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니야 잠깐만 아래로 시작했지. 위 아, 자 다시 다시 아래로 시작해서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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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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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하... 이 아래, 아래는 이거야. 이 원의 아래 안쪽. 위를 말하는 건 이 원의 바깥쪽. 내 구슬, 구슬, 구슬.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다 손가락 진짜 손가락. 위, 아래. 자, 다 그만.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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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하, 다시 아, 아, 아래로 시작. 아래로 시작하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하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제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음, 아, 때려치기 싶다. 곧 때려치기 직전이야, 지금. 잠깐만, 누구 왔는데? 아닌가? 아직 안 왔지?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음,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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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와. 내가 숨이 막혀. 잠깐만, 위로 시작합니다, 이번에. 뭐야, 뭐야, 뭐야. 위로 시작합니다. 아래. 엄마, 왜 이래, 이거. 화면, 화면 자제 좀. <laughs> 화면 자비 좀. 어, 어, 왔나? 위 하다가 아래, 위. 아, 저, 아, 이거 화면 왜 이래. 아래, 위. 아, 잠깐만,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지 않냐? 아. 아래, 위, 아래. 엄마. 다시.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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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뭔데? 아래, 위, 아래, 위, 아, 위, 아래, 위, 아래. 아, 자, 띠불. 잠깐만, 누가 말한다. 오케이. 탱, 탱, 탱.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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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아래. 아이고, 위로 시작해서 아래, 위, 아, 아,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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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 다. 위로 시작해서 아래, 위, 아, 뭔데? 아래, 위, 아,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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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로, 위로 시작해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어, 뭔데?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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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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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아, 어, 마, 맞춘 거야, 지금? 맞춘 거임? 맞춘 건가? 아, 틀렸지? 띠불. 아래, 위, 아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까. 위, 아래. 아니, 잠깐만요. 위로 시작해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어머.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어! 왜? 아래, 아니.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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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엄마? <laughs> 자판 부셨대. <laughs> 아래, 위. 아, 왜 자판 부셔? 내 손가락 부셔야지. 내 손가락이 문제네, 지금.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엄마. <clears throat> 아래, 위, 아래, 위, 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막 하고, 막, 막, 뭐야. 막 하고 있었나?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엄마. 아래, 아니, 잠깐만요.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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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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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니, 백할 수도 없는데. 위, 아래. 아니, 잠깐 멈추는 것 좀 해줘. 그냥 인간적으로. 소리 끄는 거 해주던가. <laughs> 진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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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이불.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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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어, 뭔데? 아니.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니야. 아래, 아래, 위, 아래, 아래. 다시, 다 위로 시작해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엄마. 음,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니, 아래 아닌데? 보자. 다시, 이제 시작. 이제 진짜, 진짜 합니다. 아래, 위, 아래. 어, 뭔데? 아래, 위. 아, 잠깐만. 아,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안네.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뭐? 아니. 음. 아, 위, 아래, 아니. 말하자마자 틀리네. 아래, 칠 뭐라고요? 자, 이제 아래로 갑니다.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뭔데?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음, 아, 빡친다. 아, 소리 지르고 싶어. 아래, 위, 아래, 어머. 다시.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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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니야.
거의 다 왔는데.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니야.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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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아, 아니. 위, 아니야, 아니, 아래로. 아래, 위, 아래, 아니야. 아래, 위, 엄마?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뭔데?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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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